네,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김미성이라고 합니다. 저는 오늘 18세기 후반, 19세기 그리고 조선의 그 시기에 조선의 수해 이재민에 대한 인식과 휼전이라는 제목으로 발표를 준비했습니다. 앞서 김소라 선생님께서 영조 때의 그런 청계천 범람과 그 청계천 준설 작업 이런 홍수 얘기들을 잠깐 얘기를 해주셨는데, 저는 그 이후 조금 뒷시기에 해당되는 시기이면서 그 홍수가 났을 때 그 이재민에 대해서 어떻게 나라에서 인식하고 조사, 보고하면서 그에 대한 구제책으로서 휼전을 시행했는지 그 부분에 초점을 두고 발표를 준비하였습니다. 먼저 수해 발생의 추이 자체를 살펴볼 예정이고요. 그것이 강우량의 추이와 어떻게 관계를 맺고 있는지, 그래서 그 속에서 기후 요인을 어느 정도의 비중으로 보고 사회적인 요인을 얼마 정도 봐야 될지 좀 간략하게나마 전망을 해보고 시작을 하고자 합니다. 그 다음에 3장에서는 그 수해 이재민의 조사 보고 방식이 체계화되었던 그런 과정을 한성부와 지방으로 나누어서 각각 살펴볼 예정이고요. 4장에서는 그렇게 보고된 이재민들에 대해서 휼전이라는 개념으로서 구제를 하게 되는데, 그 휼전이 가지는 의미와 그 시행 기준이 세분화되는 과정을 살펴보고자 했습니다. 공동 주제의 그런 문제의식 속에서 저 역시도 오늘날의 기후변화와 재난 상황에 대한 그런 인간 사회의 대처 능력, 그 상호작용에 대해서 과거 역사 속에서 살펴보겠다라는 문제의식에서 출발을 했고, 특히 조선 후기 수해라는 재해에 초점을 두고서 성찰을 해보고자 했습니다. 수해는 다른 재해에 비해서도 더 기후와 인간의 연결성, 그 상호작용을 검토하기에 적합한 주제가 아닐까 생각을 했는데요. 일단 거시적인 시각에서 기후가 변화하는 과정, 그리고 기후 위기 이변들도 살펴볼 필요가 있겠지만, 그 당대에 직접적으로 체감할 수 있는 그런 재난 상황이고 거기에 대해서 대처를 해 나갔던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화재 같은 경우는 재라도 남기지만 물은 남기는 것이 없다라고 할 정도로 그 피해가 즉각적이고 되게 극명한 자연 경관의 변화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점에서 그 당대의 인식을 보기에 적합하다고 생각을 했고요. 또 그 다음에 강우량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는 재해이면서 한편으로는 수몰 위험지대의 인구수처럼 사회적인 요인에도 영향을 받는 주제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농업사회였던 조선의 경우에 농업의 피해를 유발하는 재해이기도 하면서 한편 인명피해나 가옥피해 같은 비농업적인 피해도 유발을 했던 재해이기 때문에 농정의 측면뿐만 아니라 휼전이라고 하는 또 다른 재해 이재민에 대한 그 대처도 볼 수 있는 주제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기존 연구에서 그 조선의 재난 인식에 대해서 그리고 그 대책에 대한 연구 성과들이 있었는데요. 일단 인식적인 측면에서는 유학적인 자연관, 재의관이 어떠했는지가 연구가 되었고 그 재의론의 정치적인 기능도 설명이 된 바가 있습니다. 오늘 토론을 맡아주신 김성희 선생님께서도 숙종대의 그런 재난 상황에 대해서 어떤 극복 노력을 보였고 그것에 담긴 정치적 함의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신 논문이 있는데 최근에 발표가 돼서 제가 이 보고서를 쓰던 작년까지만 해도 인용을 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정책적인 측면에서는 기근 구제책이라던가 또 일반적인 진율 정책 이런 차원에서의 연구들이 진행이 되었고 특히 황정의 측면은 일상적인 재해행정의 측면으로 해석한 연구가 있었습니다. 이런 기존 연구 성과들을 통해서 조선의 재해관과 농정을 이해하는 토대가 어느 정도 마련이 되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여전히 주목되지 못해서 과제로 남아있는 부분이 있는데 의외로 수해에 대해서 본격적인 연구가 없는 편이었습니다. 수해에 대해서 거론을 한다 하더라도 대체로 농정의 차원에서 접근을 많이 했었고 가옥 피해나 인명 피해 같은 비농업적인 피해에 대해서는 연구가 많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진율에 대해서 연구가 있는 반면에 진율과 조금 결을 달리하는 휼전에 대한 연구는 좀 없는 편인데요. 그래서 제가 이번 글에서는 비농업적인 이재민에 대한 조선의 인식과 대응책에 초점을 두고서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먼저 그 수해 발생의 추이와 강우량을 좀 비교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수해 발생에는 강우량이 1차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고 한편으로는 강변 지역의 상황, 경제적인 처지 이런 부분, 사회적인 요인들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일단 강우량 부분에서는 승정원 일기의 1770년 이후부터 한 100년 넘도록 매일같이 측우기에서 측량된 강우량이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조선시대의 그런 기록들이 얼마나 객관적이고 정확한가에 대한 의문은 지속적으로 제기가 되고 있으나 측우기에 의해서 기록된 측우 기록의 경우에는 나름 정량적인 데이터를 제공을 하고 있고 또 승정원 일기라고 하는 같은 형식의 자료에 그리고 같은 조사 방식의 기록이 100년 넘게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가용 가능한 범위 내에서는 자료적인 가치가 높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한편 수해의 규모에 대해서는 역시 승정원 일기에 수록되어 있는 한성부 민가 퇴압단자라는 형식의, 물론 이 제목이 중간중간 미세하게 달라지기는 합니다만 같은 형식의 기록이 1782년 무렵부터 정착이 되면서 계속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해 이재민에 대한 보고서가 계속 지속적으로 확인이 되기 때문에 상호 비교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약간 그 수해에 의해서 가옥 피해를 입은 퇴호들, 퇴압호들을 보고한 이 한성부의 보고서 내용을 토대로 해서 통계 처리를 좀 해보려고 했는데요. 19세기 후반까지 자료가 남아있기는 하지만 제가 그 전체 시기를 다 지금 시간상 다루진 못했고, 강우량 기록이 지금 확인되는 그 기간 동안 가장 많은 100년이 넘는 기간 동안 가장 많은 연 강우량을 보였던 1821년 그까지만 일단 우선적으로 검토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검토한 결과 대체적으로 1차적으로는 어떤 해에 유달리 수해 이재민이 많이 발생했는지를 알 수가 있고요. 또 한편 이게 나중에 말씀을 드리겠지만 점점 그 분류 기준이 전체 피해를 입었느냐 아니면 부분적인 피해를 입었느냐에 따라서 그 휼전의 범위, 그 휼전의 시행 기준이 좀 다릅니다. 그래서 피해 규모에 따라서도 얼만큼 비중을 차지했는가를 또 볼 수가 있고, 또 한 가지 주목할 점은 이 행정구역별로 한성부 내에서도 다 5부를 기준으로 수해 이재민이 파악이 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서부가 50%에 육박할 정도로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점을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이 남부가 그 다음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북부도 미세한 차이지만 적지 않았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수집된 정보를 통해서 수해 이재민들을 빨간 그래프로 표시를 해둔 상태이고요. 그 다음에 승정원 일기의 측우 기록을 토대로 해서 파란 그래프와 대조를 해보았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일단은 연 강우량이 많았던 해에 아무래도 그 해에 비가 많이 오면 수해 규모가 커질 수밖에 없는, 그래서 전반적인 추세 자체는, 그러니까 이 그래프에서 꼭지점을 찍는 그 시기는 대체로 추세가 일치를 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차적으로 강우량의 영향을 받는다라는 당연한 그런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하지만 정확하게 비례관계를 보이지 않는다라는 점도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제가 파란색 화살표로 표시해둔 부분에서는 강우량 부분에서는 큰 차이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빨간색 수해 이재민의 부분은 수해 규모 자체는 큰 차이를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1821년 빨간 화살표에서 표시했듯이 강우량이 워낙 많았던 최고의 해였는데도 수해의 피해 규모는 그렇게 높지 않았던 모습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례관계를 보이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는 첫 번째 가능성으로는 이렇게 연강우량 단위로 해서 볼 수 있는 문제가 아닐 가능성. 그래서 특히 집중호우에 의해서 수해 피해가 극대화되기 때문에 1단위의 그런 강우량 분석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특히 1816년에는 이틀 동안 되게 집중적으로 많은 비가 내렸고 그래서 수해 피해가 극대화됐던 사례가 보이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1단위의 강우량 분석이 좀 더 구체적으로 될 필요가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또 두 번째로는 보고 자체가 이재민을 보고하지만 누락 보고가 되었을 가능성도 전혀 배제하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세 번째로는 사회적인 요인도 분명히 영향이 있을 것이다라는 정도로 전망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이 아까 남부와 서부 쪽에 집중이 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것은 서부와 남부 지역 안에 한강변 지역, 아무래도 한강변 지역이 수해에 취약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지역에 집중이 되었다라는 측면도 볼 수가 있고요. 한편으로는 인구수 자체가 서부, 남부가 좀 유달리 많았기 때문에 인구의 비율에 따라서 그렇게 또 수가 많아졌을 거라는 짐작도 할 수가 있는 상태입니다. 3장에서는 이제 그 이재민을 조사, 보고하는 방식이 체계화되었던 과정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일단 그 용어 자체가 정립되어 나가는 과정을 좀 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이 이전, 정조 때 이전부터도 사실 이 수해 피해에 대한 인식도 있었고 그것을 표현해서 기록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보통 심각하다, 많다 이런 정도의 정성적인 표현이 많았고 그 이재민을 지칭할 때에도 그냥 가옥이 유실되었다, 민가 표실 뭐 이런 식으로 서술형으로 되어 있었던 것이 이제는 표호, 퇴호, 그리고 또는 그걸 합칭해서 표퇴호라고 하는 용어가 정형화되기 시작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표현이 만들어진 이후부터는 수해 이재민을 지칭할 때 반드시 이 용어로, 같은 용어로 지칭을 하고 있으므로 좀 그 용어를 정립해서 정형화해서 쓰기 시작했고, 또 수해 피해를 호 단위로 파악해서 또 구체적인 수치, 그냥 단순히 많다 정도가 아니라 몇 명이 발생했고 그 사람의 이름들까지 다 조사를 하는 것. 그래서 결국에는 그 보고 체계가 엄격화되는 시기와 맞물려서 용어 역시 정립이 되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1782년에 큰 비가 내렸을 때 정조가 그 보고를 제대로 하라라고 요구를 했었고, 그 이듬해부터 한성부 민가 퇴합 단자라고 하는 보고 형식이 정착되기 시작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보고를 할 때는 매일 피해가 발생한 즉각적으로 매일 보고를 하도록 했고, 그 전날 이미 보고가 있었더라도 그 다음날 추가 피해가 있다면 다음날에 또 추가 보고를 하고, 하루에도 여러 차례가 보고가 되기도 하는 사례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성판윤이 그냥 한 차례만 보고 합쳐서 하는 게 어떠냐고 건의를 했을 때에도 정조는 한 그런 제한을 두지 말라고 하면서 즉각적인 보고를 계속 요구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 그 보고서 형식, 퇴합단자의 내용도 세분화되기 시작했는데요. 1789년까지는 그 보고 형식이 정착되던 단계였고, 그래서 각 부별로 세부적으로 퇴합호의 수를 조사했고, 각 피해 이재민의 거주지, 이름, 직역까지 다 세세하게 조사를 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해 5월부터는 이제는 피해 규모가 얼마나 크냐 작으냐를 구분을 하기 시작했는데요. 처음에는 두 가지 부류로만 구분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과 퇴합, 그래서 집 전체가 무너진 경우와 완소퇴다는 완전한 부분은 적고 무너진 부분이 많다, 이렇게 그래서 좀 부분적이지만 많은 피해를 입은 대상, 그렇게 두 가지 부류로 분류를 했다면, 그 다음 달에는 점점 그 피해 규모가 적은 대상자들까지도 기준을 마련해서 세분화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완소퇴다가 아니라 완다퇴소인데 적게 무너졌는데도 그 중에서 특히 경제적인 처지가 어려운 잔도코들을 분류를 하기 시작했고, 또 잔도코가 아니더라도 완다퇴소 자체를 또 분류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와 비슷한 시기에 또 표호 자체, 떠내려간 집에 대한 표현도 세분화되었고, 특히 강변의 초막 형태의 그런 가옥들에게 대해서는 추가로 가마니를 지급하는 모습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런 보고들도 세분화되었지만 그 보고가 제대로 잘 되었는가 하는 문제에 대해서도 적간 절차를 구체화하기 시작했는데요. 날이 갠 다음에 다시 선전관을 파견해서 누락된 것이 없었는지 보고를 하고, 누락된 경우에는 그 담당자를 강하게 처벌하는 그런 절차가 구체화되었습니다. 이렇게 마련된 조사, 보고, 적간까지의 그런 절차가 이때 마련된 이후에는 19세기 후반까지 같은 형식으로 지속이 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제 지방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 지방의 경우에도 1778년에 그 각 이재민을 명단을 낱낱이 적어서 보고하는 그런 형식이 정식화가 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을 지방감사가 주도를 하면서 상시적인 체계로서 기능을 하도록 했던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런 보고를 하는 목적 자체가 결국에는 휼전을 제때 지급하는 것에 목적을 두고 있었기 때문에 보고 이전에 먼저 휼전을 시행하고 그 다음에 후 보고하도록 하는 조치를 확대 적용을 했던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방에서 보고가 올라오면 호조에서 즉각적으로 신속하게 왕에게 보고를 하도록 했고, 피해가 심각했던 지역은 따로 표시를 해서 왕에게 보고를 했습니다. 왕은 보고를 받은 뒤에 보고가 부실할 경우에 재점검을 시키거나 보고를 다시 하라고 하거나 부실 보고를 한 사람을 처벌하기도 하는 등의 조치를 취했습니다. 이런 지방의 그런 이재민 보고는 승정원 일기에도 기록이 되어 있고 각사 등록에도 오른쪽 노란색 네모에 표시했던 그런 내용들 서식을 중심으로 해서 보고를 갖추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역별로 그 휼전을 시행했던 그 보고서를 성책으로 남긴 기록들도 각 지역별로 남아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장에서는 휼전의 의미와 지급 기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휼전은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일반적인 농정과는 좀 다른 개념의 그런 이재민 구제책이었습니다. 사실 농업적인 피해에 대해서는 황정을 했고, 그래서 만기요람에서는 황정에 대한 항목과 휼전에 대한 항목을 따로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황정은 농사가 흉년이 났을 때 곡물을 베푸는 것으로 정리가 되고 있는 반면에 휼전의 경우에는 수재나 화재 이런 전염병 같이 좀 돌발적인 상황에 대한 특별한 별도의 구제책으로 마련이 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개념 차이가 있기 때문에 법전에서도 황정의 경우에는 호전에서 규정을 하고 있는 반면에 휼전의 경우에는 예전 항목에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기본적인 개념 차이도 있고, 실제로 시행을 할 때에도 황정의 경우에는 불특정 다수에 대한 구제의 차원이었다면 휼전의 경우에는 개개인 단위로 시행이 되는 상황이었고, 피해자의 경제적인 처지가 어려울수록 더 우대를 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 휼전의 혜택 범위도 점차 확대되는 경향을 보였는데, 조선초 경국대전 때에는 포함되지 않았던 전염병, 화재, 수재, 호환 피해자들이 휼전의 대상자로 포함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정조 때에는 그 휼전을 시행할 때 인원수 제한을 두었던 것들을 제약하지 말고 일단 시행하도록 적극적으로 시행하는 방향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그 수해에 대한 휼전의 기준이 앞서 잠깐 언급했다시피 좀 세분화되는 양상도 보이게 됩니다. 일단은 이전까지는 수해에 대한 휼전은 지방에 한정하여 시행을 했고 서울에는 그런 일이 없었습니다. 전례가 없던 일이었는데 1782년에 한성부 퇴호에 대해서도 휼전을 시행하기로 결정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서울과 지방에 차등을 두지 않겠다라고 선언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1789년쯤 되면 표태호를 분류하는 기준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좀 세분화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누락 없이 혜택을 주려는 배려의 측면도 볼 수 있고 또 재정적인 낭비를 막기 위해서 과잉수혜나 중복수혜를 방지하려고 하는 측면도 엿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강변 백성들의 피해는 좀 추가적으로 지원을 하는 모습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휼전을 시행했던 기준을 좀 정리한 표인데요. 그 퇴화포들을 분류하기 이전에는 그냥 퇴화포 전체에 대해서 일정 액수를 지급하는 것으로 결정이 되었고 강촌민에 대해서만 좀 추가로 배려를 했던 것을 알 수 있지만 1789년 이후에 좀 분류 체계가 확립이 된 이후에는 집 전체가 피해를 입은 경우와 부분적인 피해를 입은 경우를 나누어서 차등적으로 액수를 지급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사망자의 경우에 대해서도 일정한 규정을 마련하고 1833년 이후가 되면 장과 약으로 나누어서 좀 세분화된 기준 속에서 시행을 하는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양상이 결국에 만기요람에서도 한 차례 정리가 되었고, 그래서 한 성부에 있어서 민과 태합인 경우에 어떻게 처리를 한다. 또 밑에 네모에서는 시신 수습 여부에 따라서도 추가적인 그런 조치가 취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외방, 지방에서의 이재민에 대한 기준도 이렇게 좀 정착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별휼전, 제일 밑에 별휼전이라고 해서 따로 추가로 하는 휼전도 있었는데 그 중에 엄사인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해 피해자, 사망자에 대한 별휼전이 시행되었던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상의 내용을 좀 정리를 해보면 일단 18세기 후반 정조 때부터 서울과 지방을 막론하고 수해 이재민에 대한 조사, 보고, 적간 방식이 좀 체계화되었습니다. 원래 없던 휼전의 대상에 수해 이재민이 포함되기 시작했고 그 시행 범위도 확대되었고 지급 기준도 세분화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조사, 보고, 적간 방식이 엄격화되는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어떤 시대나 또 어떤 이슈에나 마찬가지겠지만 어떤 시스템이 한번 마련이 되고 나면 그것이 상당히 오랫동안 장기적으로 지속적인 영향을 끼친다는 것을 이 정조 때에 마련된 이런 체계가 19세기까지 지속이 되었던 것에서 좀 엿볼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물론 오늘날의 시각에서 보면 오늘날에는 재난에 대응을 할 때 그냥 사후 구제책에서 마무리지 않고 사전 예방 단계까지 구체적으로 생각을 한다라고 했을 때 그런 시각에서 보면 한계점이 분명히 있지만 그 이전에 그냥 피해를 감수하게끔 내버려 두던 상황 속에서 사후 구제책을 좀 시스템화해서 세부 기준을 마련하고 구체화해서 정식화했다라는 것이 어느 정도 그 이전에 비해서는 적극적인 대응으로 바뀐 것이 아닌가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